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일 장 내 너를 위하여 몸버려 피 흘려 삼백십일 장으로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날 위해 몸을 주건만 너무 주느냐. 날 위해 몸을 주건만 너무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죄 중에 빠져서 영 죽을 인생을 그하여 주려고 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땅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곳이 귀중하건만 넘어주느냐. 이곳이 귀중하건만 넘어주느냐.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십삼 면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일 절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어머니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명절 기간을 맞이하여 주의 백성들 위해 날마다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불의에 맞선 의로운 죽음, 불의에 맞선 의로운 죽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분봉왕 헤롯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분봉왕이라고 하는 그 의미는 어, 그 유대 땅을 네 개로 나누어서 그 중에 한 군데를 차지하고 있는 왕을 말합니다. 헤롯 대왕 때는 함께 모든 지역을 다스렸지만 이제 그들의 권력을 분산하기 위해서 로마에서 네 개의 땅으로 분산하여서 왕들을 네 명씩 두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그 사람이 세례 요한에 대하여 기분이 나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헤롯 안티파스에 대하여 대항하며 세례 요한은 지속적으로 회개를 촉구하였습니다. 옳지 않다, 옳지 않다. 계속 그의 윤리성에 대하여 그의 성적 타락에 대해서 비난을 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의 소문이 이제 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죽인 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이 두려움이 덜컥 헤롯 안티파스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서술을 하게 되죠. 그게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보면 이제 헤롯 안티파스가 행한 일, 또 세례 요한이 죽임을, 죽임을 당한 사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시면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습니다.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헤롯 왕도 헤롯을 어, 세례 요한을 죽이는 것을 두려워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랐기 때문이죠. 함부로 세례 요한을 죽이면 죽일 명분이 분명하지 않으면 백성들은 봉기를 할 것이고 자기의 왕권도 위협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에 아주 아이러니한 일이 발생을 합니다. 헤롯의 생일이 되었습니다. 그의 불륜으로 있었던 헤로디아, 헤로디아의 딸이 그 잔치 자리에서 춤을 추는데 너무나 너무나 요염한 그런 춤을 추었던 것 같습니다. 헤롯이 마음에 기쁨이 있어서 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 자리에 연회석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다 듣게 되지요. 그래서 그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가 그러면 어떻게 할까 어머니에게 질문을 하였고, 어머니는 그럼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여기로 갖다 달라고 해라 라고 해서 그대로 이야기를 합니다. 헤롯은 당황을 합니다. 아직 세례 요한을 죽이기, 죽이기가 좀 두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데 말은 던져놨고 약속은 하였고 또 그 연회장에 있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체면을 구길 수가 없어서 결국은 세례 요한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요한의 목을 베어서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갖다 줍니다. 그 소녀는 그걸 받아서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갑니다. 자기 어머니도 세례 요한은 껄끄러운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탐욕과 정욕이 섞인 이 자리에서 한 여인의, 한 작은 여자아이의 춤으로 말미암아 세례 요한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십이 절에 보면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그 요한의 제자들, 세례 요한을 따르던 그 제자들 얼마나 큰 슬픔에 잠겼겠습니까? 그러면서 그 모든 일들을 예수께 아뢰니라 라고 표현합니다. 성도가 고난과 슬픔을 당했을 때 가야 할 유일한 목적지가 어딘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양심은 죄의 목소리를 기억한다라는 것이지요. 헤롯 안티파스, 헤롯 왕은 왕궁의 화려함 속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온갖 권력을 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 지은 양심, 세례 요한을 죽인 그 양심이 늘 가시방석이었던 것이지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 참된 평안은 없으며 회개하지 않은 죄는 반드시 공포와 불안으로 되돌아옵니다. 우리가 아무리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죄를 짓게 되면 그것이 늘 화근이 되고 그것이 늘 불안의 씨앗이 되고 염려의 씨앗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실수하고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도 용서를 구하고 회개할 뿐더러 또 피해를 당한 사람이 있다면 그에게 용서를 구하고 정당한 보상을 할 때 우리는 양심이 평안해지고 가책을 느끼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죄의 목소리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온전한 회개와 하나님을 향한 정직한 삶을 통하여 날마다 평안의 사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두 번째 교훈은 세상의 평가는 하늘의 평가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요한을 감옥에서 허망하게 죽은 패배자로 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를 여자가 낳은 자 중 가장 큰 자로 인정하셨습니다. 성도의 승리는 생존 여부가 아니라 끝까지 진리를 붙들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또 세 번째 교훈은 하나님은 침묵 속에서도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세례 요한의 죽음은 비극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로서 사명을 완수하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영광의 통로였습니다. 하나님은 의인의 고난을 결코 헛되게 버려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내뱉은 말 때문에, 우리의 체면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의로움, 하나님 앞에 옳은 것, 이것을 헌신짝처럼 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지켜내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명절 때면 많은 믿지 않는 가족까지도 만날 수가 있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거룩한, 옳으면 옳다 아니면 아니요라고 표현하며 진실된 길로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불안을 느낄 때 기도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헤롯처럼 불안을 망령된 맹세나 쾌락으로 덮으려 하지 말고 요한의 제자들처럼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작은 진리라도 끝까지 지켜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길 원합니다. 세례 요한처럼 거창한 순교는 아닐지라도 우리의 하루 일상의 대화 속에서 거짓을 거절하고 정직을 말하는 것이 세례 요한의 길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옳지 않은 것에 동조하지 않는 거룩한 자존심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명절에 많은 식구들을 만나게 될 텐데 함께 화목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성도의 아름답고 복된 삶을 보여주시고 그것이 복음의 통로가 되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 확장의 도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명절이 시작되어서 많은 식구들 또 친척들을 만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만남이 복된 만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헌신, 우리의 말 한마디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드러내는 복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넉넉한 마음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고 모든 주의 식구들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긍휼히 여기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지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명절 기간 내내 건강 지켜주시고 안전으로 함께하여 주시며 모든 식구들 평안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기억하시면서 명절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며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명절 시작합니다. 하나님, 왕래하는 길 안전 지켜주시고 모든 만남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된 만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주의 말씀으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의 고백이 더욱 간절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혜가 필요한 자들에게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이 필요한 주의 백성들을 위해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명절 기간 아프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안전으로 지켜주시며 모든 주의 백성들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명절 되게 하여 주옵소서.